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의 사주입니다. 이제 제법 뭐 가을 같은 날씨입니다. 낙엽도 좀 많이 이렇게 뭐 붉어졌다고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날씨도 점점 더 좀 싸늘하고 이럽니다. 제가 그 뭐야 아휴, 병술달 산을 많이 다녔는데 마지막 그 뭐죠? 아, 마지막 마무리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아, 이제 지인이 아시는 분이 제주도 한라산, 그 뭐 한라산이 좋다고 해서 거기를 갔다 왔습니다. 그 분화구도 봤습니다. 그 분화구라고 하나? 뭐 거기도 봤고, 참, 아, 많이 올라갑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올라가고, 날씨가 올라가는 층마다 바뀌고, 자라는 뭐 나무라 그러나 나무도 바뀌고, 또 무슨 눈꽃이라 그러나 그것도 바뀌고, 이렇게 그런 어떤 뭐라 그러죠? 세상을 구경했습니다. 그리고 하늘도 아, 이거 참 뭐 올라갈 때마다 바뀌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저는 그 산을 꽤 많이 다녔어요. 그래도. 근데 근데 한라산을 처음에 간다 하니까 못 간다 하더라고요. 어, 뭐 그 전에 달 다니던 가락이 있으니까 한번 가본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고, 제도 아, 새벽 다섯 시인가에 이제 올라가서 시꺼먼 할 때 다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laughs> 왜 산을 밤중에 시작하나 그랬더니 이유가 있었고, 올라가는 시간과 내려가는 시간이 있고 어떤 시간의 거리 문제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 규제를 한다 그러나 규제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제가 그 안내하시는 분이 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같이 갔는데, 그분은 좀 젊으신 분이고 젊, 젊다가 <laughs> 젊으신 분이고, 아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조금 더 있다 보니까 내려올 때 다리가 좀 경련이 일어나가지고 이게 안 걸어지더라고요. 내려올 때 좀 고생을 했어요. 아, 많이 했어요, 고생을. 경련이 일어나니까 저 구미에서도 그 이제 경련이 조금 지식 일어났었는데 여기 제주도에서도 경련이 일어나가지고 걷기가 불편해서 내려올 땐 좀 고생을 했고, 시간이 꽤 오래 걸려가지고 올라가는 시간 뭐 내려가는 시간 한 열, 한 열 시간 정도 그렇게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아, 참 아, 참 멋있고 괜찮은 그런 등산이라고 하긴 그렇고, 등산이라고 하긴 그렇고 참, 아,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아, 한번 가보셔라. 근데 조금, 조금 좀 힘든 부분이 있다, 아, 라고 생각합니다. 올라간 뭐 젊은 사람 많이 올라오고 애, 애들, 아기들이라고 하네. 애들도 학생들도 올라가고 그런데 좀 미끄럽고 좀 힘듭니다. 그리고 너무 추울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눈이 오거나 그러면 산이 워낙 미끄럽고, 아, 험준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조금, 아, 이제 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중도에 포기할 확률이 높습니다. 조금, 네, 매력 있는 산입니다. 한라산 괜찮은 산이고요. 기운도 좋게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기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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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습니다. 음, 갔다 오니까 뭐 기운도, 그러니까 이제 여행이라는 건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여행에 대해서 이제 저 이제 지금 후회하는 건 뭐냐면 젊었을 때 여행을 좀 많이 다닐 걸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여행이나 어떤 이런 산, 산 전철을 타시면 이게 산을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뭐 그럴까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직접 가보니까 또 이제 그 올라가신 분들하고 얘기를 했지만, 야, 왜 사람들이 그 히말라야 산을 저렇게 눈이 저렇게 내리는데도 갈까? 아, 라고 생각해 봤어요. 와, 이유가 있구나 그랬어요. 아, 매력이 있어요. 매력. 저는 그냥 산에 갈 때는 그냥 단순하게 뭐 편하게 아이씨 뭐, 아, 워낙 산을 저도 좋아해서 삼십 대부터 뭐 안 가본 산이 없어요. 작게 작게. 근데 내장산을 이제 내장산은 거의 많이 갔고, 거의 십일월 초 정도에는 단풍도 있어서 제가 이제 자주 가는 편인데, 올해도 지금 이제 갈 예정인데 보니까는 뭐 단풍 계획이 한 육, 칠월, 칠, 팔 일, 구 일 정도부터가 뭐 꽃이 핀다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있더라고요. 어쨌든 올해도, 어, 원래는 삼, 사 일 날 많이 갔는데 올해도 어떤 단풍이 열리는 그 시점을 해서 한번 가보려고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갔다 오면 마음이 좀 달라져요. 생각도 달라지고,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다녀오시라고 해보고 싶고, 어, 제주도에서의 그 산방산인가 그, 그 앞에 또 절이 또 그 큰 산 그 밑에 그 기, 기가 상당히 강한 기운 바로 밑에 절이 있어요.
근데 그 위에 쩔은 가보니까 이제 무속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그 밑에 쩔은 앞에 바다가 이렇게 있고 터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그 우리가 풍수에서는 그걸 이제 그 뭐 산 줄기가 그, 그 바다 쪽으로 뻗었는데 그 중간을 잘랐더라고요. 그거는 손해 봅니다. 풍수적으로는 빵점이에요. 근데 참 묘하게 그 터는 좋은 터라고 생각합니다. 산기운도 좋고, 그래서 한번 다녀오시면 건강해지고, 아, 마음도 좀 편해지고 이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런 그 허준인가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자연을 사랑하면, 뭐 옛날 분들이 거짓말을 안 하겠죠. 자연을 사랑하면 아, 마음이 생명이 맑아지고 수명이 연장되고 뭐 이런 얘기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뭐 잠이 보약이고 웃음이 명약이고 뭐야 또 뭐 삶이라는 것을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라. 복잡하게 생각하면 아, 어 힘들다야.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고, 아, 그걸 분명하게 해놓고 좋아하는데 아니다라고 하면 아닌 거고 끝. 그걸 집착이나 이런 거는 안 된다. 그것이 어떤 건강상의 마이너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 뭐 결론은 뭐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은 뭐냐? 뭐 잠 잘 자고 많이 웃고 많이 걷고 좋은 산 많이 다니고, 그 다음에 삶이라는 자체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가볍게 생각하면서 인생을 살아야 오래 살고 건강해지지 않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것 같아요. 좋아요, 알람, 구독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도 구성 동영상을 찍었는데 조금 파일이 좀 문제가 있어서 제가 아, 좀 고민 중입니다. 조금 내용도 좀, 좀 그렇고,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다음 주라고 그러는 십일월 우리가 그 며칠이냐면 육 일입니다. 육 일 수업은 아, 제가 이제 제천에 가서 수업을 합니다. 제천에서 야외 수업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거 비슷하게 그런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구성학하고 사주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풀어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중인데, 아, 우리 지금 가평에서 들으시는 분들이 거기가 이왕이면 한번 가을이기도 하니까 한번 가봅시다 라고 얘기를 해서, 어, 갈 예정입니다. 가서, 가서 구, 십일월 육 일인가요? 이날은 제천에서 수업을 합니다. 오전, 오전 몇 시죠? 열 시인가? 열 시인가부터, 열 시인가 열한 시부터 어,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거나 뭐 하시면 오셔도 가능합니다. 뭐 제천 근방에 계신 분들은.
아, 오늘은 간지별 운세에 대해서 그 양간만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음간을 얘기를 했고요. 양간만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한라산. 아, 이 자리를 빌어서 한라산을 저한테 안내해 주신 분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라산은 가보세요. 우선 갑목일간 보겠습니다. 갑목일간. 갑목일간 보니까 정화, 정해달이 되죠. 갑목일간 정해달인데 상관을 봤다 그러네. 이게 상관, 정해, 상관의 정관인가 뭐, 어, 상관을 본 형태야. 그러면 상관이라는 건 이제 불편한 문제니까 도적과 사기꾼, 뭐 마찰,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뭐 이렇게 하고. 근데 이 사람이 많이 교육적인 일을 한다고 하면 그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 어, 상관성을 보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좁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어, 진행하고자 이, 하는 일에 대한 어떤 결과치나 일이 잘 진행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상대적으로 사람들과 마찰도 많이 생기고, 또 여자라고 하면 이제 상관은 우리가 관을 친다 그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별수가 올 수 있고 마음이 고독해지고 변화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갑목이 예를 들어서 병화를 보면 아름다운데 정화를 보면 영 불행합니다. 그건 그냥 끓음만 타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건 이제 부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뭐 해시입니다, 뭐 그러니까 저녁 시간이다라고 하면 달빛에 있는 고목이 되니까 외롭습니다. 외롭다는 한편으로는 뭐예요? 힘들다는 뜻도 생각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 그래서 정화를 봤다는 거는 좀 어렵다, 일이 답답하다, 쉽게 풀리지 않겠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병화를 봤습니다. 병화. 병화는 정화를 봤으니까 겁재를 봤는데, 이건 이제 계절적인 부분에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병정화가 부딪히면 어, 상황에 따라서는 유능한 부하나 아랫사람을 통해서 어떤 중책을 맡거나 성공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예를 얻어올 수도 있다. 임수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단 병정이 오면 우리가 비겁이 오면 뭐라 그러죠?
부부 이별수, 애정사, 뭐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뭐라 그러죠? 또 애정사가 생겨서 마음이 복잡함, 힘듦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건데, 만약에 이게 병정이 떴는데 해월이면 뭐가 돼요? 해자측 밤이면 뭐냐면 대세가 누구죠? 정화대세입니다. 이때는 병화가 이익이 없습니다. 아, 예를 들자면 그렇죠. 근데 지금 정해의 달이니까 병화 입장에서 이익이 있겠습니까? 아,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마음고생을 하겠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뭐 인묘진 사음이다, 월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따져본다고 하면 그때는 뭐라 그러냐면 어, 병화대세니까 어, 내가 중책을 맡거나 아이들을 이끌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정해달 자체는 뭐 해달이니까 좀 이렇게 뭐 좋다고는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아, 조건이 좋으면 사주 구조가 좋으면 주변 사람, 아랫사람의 뜻에 따라서 내가 중요한 정책을, 정책이라고 놓고 책임을 맡거나 일을 수행하는데 어떤 어, 임무가 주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병화, 병정, 그 다음 정정, 무토입니다. 무토는 정화를 봤으면 인성을 본 겁니다. 웃조상 부모, 국가를 문서상 이익, 현금의 이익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토 일간 같은 경우는 정화를 봤으니까 문서, 계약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경금을 봤을 때 경금은 정화를 보면 이게 정관이 되나요? 정관? 정관이 되나? 공공사업체, 이권 개입, 어떤 특허품, 생산품, 국가 조직의 책임성, 뭐 그다음에 가정이라고 그러면 가정에 대해서 남편이 어떤 성공사, 여자라고 하면 집안의 가만서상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던져볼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간은 음, 정화를 보면 수극화, 수극화, 재성을 본 겁니다. 그럼 마음이 조금 너그러워질 수 있다. 아니면 약간의 손실수가 따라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정임합목, 뭐 어제 수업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정임합목 외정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 조건이 좋으면 처의 직장, 생활이 조금 이득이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 논리는 그 뭐라 그러나요? 세운이나 대운에서도 이걸 끌어다가 쓰면 잘 맞아요. 정말로. 그러니까 많이 들어보시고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좋아요, 알람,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찍은 지 한참 됐는데 며칠 됐죠. 어, 오늘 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자, 이걸 다시 정리해서 보면 우리 항상 글자들이 갑을, 병정, 무기, 경신 뭐 이렇게 옵니다. 대운도 갑을, 병정 쌍수로죠. 그래서 제가 어, 언젠가 수업에 이랬습니다. 그냥 아, 뭐냐 하나로 봐라. 왜 어차피 그 문제점이 연속성이다 라고 하면 아, 병정이니까 병정이니까 시월, 십일월에 뭐냐면 어떤 키워드가 그 연경을 상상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갑목일간은 이렇게 했을 때 병, 시월, 십일월 달에 어떤 문제점이나 상황의 전개상을 본다고 하면 갑목일간은 직장에서 변화 변동이 있거나 새로운 일을 하거나 맡은 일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고 갈등이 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갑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하면 어, 정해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다. 아, 그럼 병, 병화. 그럼 시월 달에 맡았던 일이 십일월 달에 오니까 엄청난 압박을 오거나 부딪힘이 생기거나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아, 아, 만들어질 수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 다음 을목입니다. 그럼 병화 정화를 봤으니까 새로운 일에 도전의식이 생기고 그 다음 뭐냐면 약간의 갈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던 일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병화일간은 병정이니까 비겁이 왔습니다. 손재수가 그러니까 돈이 좀 나갈 수 있다. 그 다음 애정사의 변화가 온다. 애정사로 골아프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잘못하면 이별수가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별수가 오거나 새로운 인연사를 찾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돈이 이것저것 나갈 곳이 많다. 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는 다시 이거 살짝 바꾸면 새로운 인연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만나고 헤어짐이라는 어떤 단계성은 아, 만난다는 것 자체는 헤어진다라는 어떤 그 짝을 이루는 이념이기 때문에 어차피 비겁이 오면 돈 나갑니다. 이별이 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납니다. 이렇게도 생각하고 애정사로 인한 굴곡이 옵니다. 갈등이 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무토일간입니다. 병정이 오면 문서, 자격, 문제, 웃사람, 현금의 문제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토일간입니다. 병정이 오면 정인의 편인이 오니까 문서 갈등 이렇게 되는 거고 진로 변경, 정신적 스트레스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금일간은 병화정화를 보면 직장, 그 다음에 조직에서의, 가정에서의 아, 스트레스 내지는 이익성, 어떤 이익성이라 그러나 뭐 경제적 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금일간입니다. 병, 병화 정화가 왔으면 정신적 스트레스, 정화는 이제 편관이 와버렸죠.
아, 이달에 뭐 골치가 아플 겁니다. 잘못하면 직장에서의 변화, 변동수, 여사, 이성, 여자 이성 문제, 갈등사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임수일간입니다. 그럼 병정을 받다라고 하면 뭐라고 하냐? 애정사, 애정사, 금전 문제, 새로운 판로처 문제, 새로운 시장처 이렇게 생, 새로운 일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계수일간입니다. 병화정화니까 애정사, 금전 실수, 새로운 아, 놀이터라고 하고 그렇고 새로운 일터, 장소, 변화 뭐 이런 게 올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들도 근데 겨울에는 안 돼요. 겨울에는 힘든 거 힘든 거. 여름 한 시월 한 중순까지, 지금 시월이니까 십일월, 십일월 중순까지는 저는 적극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권유를 해보고 싶어요. 태백산, 태백산이 아니죠. 한라산, 매력 있는 산입니다. 괜찮은 산이에요. 분화구 그것도 잘 못 본다는데 뭐 날씨도 맑고 뭐 이래가지고 괜찮았고, 어, 올라갈 때 가다 보니 바람 불고 가다 보니 비 내리고 가다 보니 꽃, 뭐, 아, 뭐죠? 눈, 눈 있고 <laughs> 가다 보니 바람 불고, 야 이거 참 더 매력 있는 건 정상에 가니까 하늘이 너무 파래. 야, 하늘인데 이게 우리가 밑에서 보는 하늘하고 정상에 있는 하늘은 정말 물빛, 물빛 색깔이었어요. 멋있는 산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호인구성학의 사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